시크릿 가든, 그 열풍이 정말 대단한데요. 온라인 시청자 수만 무려 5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온라인마저도 평정하면서 열풍의 정점에 서 있는 시크릿 가든, 과연 그 결말은 무엇일까요? 시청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예상 결말, 저희가 전격 분석해봤습니다. 인기 드라마 시크릿 가든의 결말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가장 큰 관심을 모으는 것은 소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결말과 비슷한 내용인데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증후군 이란 질환이 있다. 망원경을 거꾸로 보는 듯한 신비한 시각적 환영 때문에 매일매일 동화 속을 보게 되는 신기하고도 슬픈 증후군이다. 내가 그 증후군에 걸린 게 분명하다. 그게 아니라면 도대체 왜 아무것도 아닌 저 여자와 있는 모든 순간이 동화가 되는 걸까?
이미 드라마를 통해 앨리스 증후군이 소개되며 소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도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서점가에서 그 인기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드라마에 소개된 책이 좀 많다 보니까 그만큼 바로 판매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원래 비인기류의 그 분야였지만 그 드라마에 소개된 이후로는 베스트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TV를 시청하시는 20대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구입을 하고 계신 편입니다.
배우들이 드라마에서 읽게 되니까 저도 관심이 가서 한번 찾아서 읽어보게 되는 것 같아요.
드라마 보고 사람들이 많이 찾고 막 검색어도 이슈 되고 그러니까 참 자연스럽게 찾게 되고 사게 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책에 대한 관심은 결말에 대한 관심으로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결말이 한낮의 꿈으로 끝난 것처럼 시크릿 가든의 결말도 그동안의 모든 이야기가 꿈일 수도 있다는 것이 일부 시청자들의 생각입니다. 특히 18회 방송에서 라임의 아버지가 라임과 주원을 초대해 함께 식사한 장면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와 비슷하다는 것인데요.
당신과 난 초대를 받았어.
바보. 그건 내 꿈속이야. 내 꿈속에 당신이 있는 거야. 당신과 난 더없이 멋지게 멋을 냈어. 난 신사답게 당신 의자를 빼줬고 당신은 고맙단 인사를 미소로 대신했어.
우린 서로를 바라보며 웃고 있어. 그리고 함께 누군가를 기다려. 우릴 초대한 누군가를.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서 모자 장수가 앨리스를 초대해 함께 차를 마신 내용과 비슷하다는 의견이 모아지면서 앨리스식 결말에 더욱 힘을 싣고 있습니다. 시크릿 가든의 인기는 인기 가수들이 참여한 OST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현빈의 테마곡 성시경의 너는 나의 봄이다.
너는 울고 있다, 참고 있다, 고개를 든다, 아프게 웃는다. 노을빛 웃음 온 세상 물들이고 있다.
주원을 향한 라임의 애절한 마음을 담은 백지영의 그 여자.
혼자 이 바보 같은 사랑, 이 거지 같은 사랑, 계속해야 네가 나를 사랑하겠니?
한 발 다가가면
현빈이 직접 불러 더욱 애틋한 그 남자.
두 발 도망가는 널 사랑하는 난 지금도 옆에 있어. 그 남자 웁니다.
엇갈린 사랑의 주인공 오스카와 윤슬의 테마곡 포맨의 Here I Am과
날 다쳐도 모자라, 날 버려도 모자라. 내가 널 얼마만큼 사랑하는지를.
요아리의 나타나까지.
내 눈앞에 나타나 왜 네가 자꾸 나타나. 두 눈을 감고 누우면 왜 네 얼굴이 떠올라.
시크릿 가든의 OST는 대부분 슬픈 발라드 곡인데요. 그 때문인지 시크릿 가든이 슬픈 결말을 그릴 것이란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직접 OST에 참여한 가수들의 생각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처럼 그대를 따라다니며
저도 인터넷을 많이 하기 때문에 사람들 반응을 많이 보는데요. 저도 시크릿 가든 팬이라서 슬프게 끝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세요. 많은 분들이. 근데 모두 같은 마음이겠지만 슬프게 끝날 것 같긴 해요. 근데 좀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어요. 또 얼마 전에 또 시크릿 가든 방송을 보면서 사람들이 너무 슬픈 결말이 나지 않을까 걱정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좀 작가분이 해피엔딩으로 쓰셨으면 <laughs> 그게 저의 바람입니다.
특히 시크릿 가든의 OST 수록곡 중 가장 큰 인기를 모으는 곡은 지난 6일 공개된 현빈의 그 남자인데요.
얼마나 얼마나 더 너를 이렇게 바라만 보며 혼자 이 바람 같은 사랑, 이 거지 같은 사랑.
현빈의 중저음 목소리와 슬픈 가사가 주원과 라임의 안타까운 사랑을 잘 표현했다는 평을 얻고 있습니다.
가사 내용 자체가 현빈 씨와 가장 표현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 곡을 현빈 씨가 부르는 게 적합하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콜을 했고 또 흔쾌히 또 허락해 주셔가지고 같이 작업하게 됐습니다.
시크릿 가든 OST가 주는 감동은 스타들에게도 예외가 아닌데요. 가수 보아는 트위터를 통해 판타지니까 깨어나는 기적이 없을까? 작가님, 파리의 연인에서처럼 길라임 씨는 제주도에서 이미 죽었고 김주원 씨의 상상이라는 결말은 아니겠죠? 라임 주원 계속 사랑하게 해주세요. 라는 글을 재개하며 드라마에 푹 빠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시크릿 가든의 OST 그 여자를 부른 백지영도 트위터를 통해 언니랑 시크릿 가든 보면서 눈물 콧물 쏟아내고 서로 한숨만 쉬고 있다. 극이지만 해피엔딩이길 기도하고 잘 거다. 라고 글을 올리며 시크릿 가든에 대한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신인 걸그룹 달샤벳도 시크릿 가든의 팬임을 자청했는데요. 멤버 지율도 시크릿 가든의 결말을 예상하면서 앞으로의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길라임이, 라임이가 지금 뇌사 상태에 빠졌다가 다시 돌아왔지만 주원이가 또 옛날 기억으로 돌아갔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sad ending이 아닐까 싶은데 두 분 중에 한 분이 잘못해서 한 분의 영혼이 살아있는 한 분의 영혼으로 들어가서 뭐 주원의 몸과 라임의 영혼 이렇게 두 관계가 합쳐져서 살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피엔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해피엔딩이었으면 좋겠지만.
시크릿 가든 작가 김은숙의 전작과 관련된 예상 결말도 화제인데요. 앨리스식 결말과 OST로 예상한 결말이 새드 엔딩이었던 반면 김은숙 작가가 집필한 대부분의 작품들처럼 해피엔딩이 될 것이란 의견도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은숙 작가님 했던 작품들을 너무 재밌게 봤고요. 그리고 팬이었고 드라마가 굉장히 경쾌하고 신나고 재밌잖아요.
하지만 지난 2004년 방송된 박신양, 김장훈 주연의 파리의 연인은 모든 것이 작가를 꿈꾸는 여자 주인공의 상상이었다는 허무한 결말로 시청자들에게 실망 아닌 실망을 안겼는데요. 파리의 연인 단 한 작품만 해피엔딩이 아니었을 뿐 김은숙 작가의 다른 작품들은 대부분 해피엔딩을 그렸기에 시크릿 가든도 행복한 결말을 맞을 것이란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김은숙 작가는 얼마 전 트위터를 통해 결말과 관련한 멘트를 언급해 눈길을 모았는데요. 김은숙 작가는 라임과 주원의 죽음설에 대해 왜 자꾸 절 살인자로 만드시는지 모르겠네요 라는 글을 남기며 결말에 대한 근거 없는 논란에 대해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 김은숙 작가와 통화를 시도해봤는데요. 막바지에 이른 대본 작업 때문인지 김은숙 작가와의 통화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시크릿 가든의 제작사 관계자와 통화를 시도해봤는데요.
전혀 아는 바가 없어요. 예.
오는 16일 마지막 방송을 앞둔 시크릿 가든. 마지막 회 내용이 극비에 붙여질 정도로 결말에 대한 관심이 대단한데요. 어떤 결말을 맞게 될지는 마지막 회 방송을 통해서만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